안녕하세요, 루미니입니다. 이번에는 미소된장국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영상을 못 올렸더니 미소된장국 대신 다른 걸 만드는 거예요. 어차피 컬도 잘 안 나왔고 그래서 일단 그릇, 요 저는 검은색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수제 그릇이에요. 하고 레진 하고 애호박 토핑이랑 두부 토핑, 핀셋 하고 섞을 고가, 섞을 컷, 종이판 하니까 종이, 레진이 너무 많이 먹어서요. 그래서 그냥 손가락에다 하기로 했어요. 하고 미소 된장국 색, 이거 주황색이랑 황토색 준비해주세요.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거 국물 색을 내줄 건데요. 아, 일단 레진을 먼저 짤게요. 아, 주제도 저번 그 사건 때문에 너무 없어졌어요, 주제가. 경화제는 너무 필요 없이 너무 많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짜줬어요. 하고 물감 그냥 종이에다가 짜줄게요. 종이판을, 아이고, 종이판을 꺼내기 너무 귀찮아요. 음, 제가 개 이름, 제가 좀 뭐지? 하기 귀찮아하는 성격이 좀 많아요. 근데 영상 같은 건 진짜 하고 싶어요. 너무 약하게 넣었다. 어! 너무 진한데? 아닌가? 괜찮은가? 주황색도 넣어줄게요. 네, 된장국 색이 완성된 것 같아요. 다음 여기에다가 토핑들 넣어줄게요. 근데 토핑들 좀 많아. 이렇게 섞어줬습니다. 하고 이제 그릇에 담아줄 건데요. 이렇게 해주고요. 박박 긁어 모아서 이렇게 어, 왜 안 담겨져? 오늘 진짜 할 말 없어요. <laughs> 이거 영상 찍는데 진짜 잡담 한 개도 안 한 것 같아.
아이고. 지금 레진 아까워서 박박 긁어모으고 있습니다. 너무 양이 작다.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제가 양 비율 맞춰주고 올게요. 네, 양 비율 맞춰주고 왔어요. 네, 저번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애호박이랑 두부 토핑만 들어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상 루민이었습니다. 안녕.